자, 요 친구들을 가지고 요 친구를 한번 지지고 볶아보자 이런 얘기죠. 그러면 일단 보면은 밑이 다르네. 밑을 통일을 좀 할까요? 뭐로 할까? 삼으로 할까? 오로 할까? 음, I think that I think that 음, 삼으로 한번 합시다. 이유는 없다. 가자. 로그 삼의 이분의 일 됐죠? 됐나? 자리 바꾸면서 역수 취해주고, 그러면 내가 알고 싶었던 로그 삼의 이는 a분의 일이다. 요거 하나 얻었고, 그 다음 로그 삼의 오는 b고, 얘 바꿔봅시다. 로그 삼의 오 분의 로그 삼의 칠이 c라는 거죠. 근데 로그 삼의 오는 b라며 b. 됐습니까? 그럼 b를 양쪽에 곱하면서 로그 삼의 칠은 비씨다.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나서 이제 이 친구를 싹 로그 삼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. 됐지? 갑시다. 이하고 칠이네요. 로그 삼의 이, 로그 삼의 칠. 백오는 오 곱하기 얼마고? 이십일이가. 이렇게 할까? 오 곱하기 이십일? 오케이. 그럼 오 곱하기 이십일은 칠 곱하기 삼. 됐나? 오, 칠, 삼. 오, 칠, 삼, 이십일, 오, 오, 이십. 맞는데. 가자. 그러면 로그 삼에 오 더하기 로그 삼에 칠 더하기 로그 삼에 삼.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집어넣어 봅시다. a분의 일 하나, 이 친구는 비씨 하나 분의 이 친구는 b고 이 친구는 비씨고 얘는 일이죠. 그럼 위아래 똑같이 a를 곱해가지고 식을 좀 예쁘게 만듭시다. 위아래 똑같이 a를 곱할게요. 일 더하기 에이비씨 분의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씨 더하기 A. 아, 이 친구가 정답이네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